정신없이 지내다 보니까 세월은 이미 많이 흘렀어요. 돌아보면 저의 발자취는 너무 미미하더라고요. 먼지 한 톨 크기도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저의 직업과 관련해서 이런 걸음들이 있었어요. 자택장이 있었고 영안실 장례 있었고 장례식장 장례가 있었어요. 또 대한민국의 대변환을 받는 매장 위주에서 화장 위주의 나라로 변하는 과정까지 이런 큰 줄기의 경험을 했죠. 그 가운데는 예나 지금이나 풍수가 있습니다. 풍수에 미쳐서 한때는 이십 년 전 이야기지만 백일 기도를 두 번 했었어요. 뭐 알고 싶은 것들이 있었거든요. 다 지난 이야기지만 이렇게 나이가 들고 뭐 무언가 경험을 하고 이제 와서 알아지는 것들이 있어요. 몰라지면 좋겠는데 알아지는 것들이 있습니다. 저 개인으로서는 유감스러운 일인데 알아지는 것들이 있어서 이걸 어떻게 나누는 삶을 살면 어떨까, 이런 생각도 많이 들어요. 저의 인생 기록이 누가 보던 안 보던 저의 기록으로 남기면서 국가나 민족을 위해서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면서 살자, 이런 생각도 해보고, 내가 이야기한다고 해서 그 이야기가 여러 분들의 기회까지 다가갈까, 이런 생각도 해보면서 오늘은 제가 허공 공부를 했던 그 계룡산하 모터전에 와 있어요. 이곳에서 또 하나의 다짐을 하며 저의 삶을 어떻게 살아갈지, 어떤 흔적 가운데 김진태라는 한 인간의 인생을 그려질지 다시 한번 다독이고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어요. 과거 제가 허공 공부할 때만 하더라도 풍수지리가 꽤 비중이 있었어요. 지금도 비중이 있죠. 다만 고인이 중심되는 국가가 동남북 아시아에서 대한민국이 유일했었는데 그 고인이 불태워졌잖아요. 불태워지고 보니 또 저 나름으로는 걱정되는 부분이 많아요. 불태워지면 의미가 없잖아요. 이 의미 없는 분을 땅속에 모시던 봉안당에 모시던 거기 간다고 의미 있는 게 아니거든요. 의미 없습니다. 거기 가나 저기 가나. 베트남처럼 화장했을 때 뭔가 체계를 갖춰 의미 있는 화장 유골로 모셔 봉안당에 가거나 매장지로 간다면 의미 있을까? 현재 우리나라는 그런 게 없어요. 우리나라에서 화장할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 안 했던 것이기 때문에 그런 대비가 없었죠. 준비가 없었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들이 준비해야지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준비가 우리한테 필요한지조차 가늠이 안 되는 상태에서 계속 화장하고 있거든요. 일본이나 중국 같은 경우, 베트남 같은 경우는 우리와 같이 자연장 하면서도 묘지라는 그 체계의 가운데 모셔드리고 있어요. 우리는 아직까지 묘지까지는 안 가고 자연장에 머물고 있어요. 장례를 과정이라고 보면 돼요. 장례 과정을 다음 단계는 묘지로 오고, 묘지가 완성되면 다음 단계는 제사, 제의로 가는 건데, 아니면 제애로 가든지, 뭐 천도제, 아니면 뭐 조상 의식으로 가든지 이렇게 연결돼야지 자연스러운 건데, 장에서 머물고 있으니까 묘지로 못 가니까 안타까운 마음도 있어요. 이런 마음 저런 마음들이 있고, 야, 이거 자연장을 하시는 분들한테 이런 부분을 도움 드렸으면 좋겠고 저런 부분을 알려드렸으면 좋겠는데, 나의 경험은 충분하다가 보고 이제 와서 알려진 게 있고 뭐 그런데 라는 마음이 가슴에 꽉 차 있습니다. 또 특히 저는 한국에서 장례, 묘지, 풍수 공부할 때는 사실 우물 안 개구리였어요. 우리 것만 보고 듣고 할 때는. 그런데 중국, 일본, 대만, 베트남, 우리 주변국 상황과 함께 우리를 보니까 이제 와서 알게 된 거예요. 제가 젊은 나이에 알았더라면 참 좋았을 텐데, 화장이 시작할 때 알았더라면 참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지만 이미 시간은 흘렀고 저는 이제 나이는 어느 정도 들어 이제서야 알게 된 그런 부분 어떻게 할까, 이 부분을 국민들에게 조금이라도 알려드리는 것이 제가 할 본분일까, 이것이 주제 넘는 것일까, 이렇게 생각하면서 분명한 건 이게 있어요.
우리는 화장을 하니까 문제가 되는데, 제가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첫 번째는 조상님 관련 책임질 곳이 단 한 군데도 없는 거예요. 예전에는 장례 과정, 영안시 장례가 되었던 장례가 소홀하던 매장지에 가면 우리나라만의 매뉴얼이 있었어요. 북쪽에 머리 두고 남쪽에 발 두고 그 앞에 제상 놓고 이렇게 땅속에 이렇게 명당지에 혈지에 모셔드리면 감흥이 되어서 제사, 제사로 연결되거나 아니면 제로 연결되거나 아니면 조상의식으로 연결되거나 다 연결되거든요. 그 부분을 풍수와 묘지 시스템이 책임을 졌었어요. 장례가 좀 서운하더라도 또 가족 간의 불화가 있더라도 이곳에 모시는 대한민국만의 장법이 모든 것을 책임지고 감당할 수 있었어요. 그런데 그게 없잖아요. 지금 화장하기 때문에. 그 기준 몸체가 불태워졌잖아요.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. 그러면 화장하는 나라가 되었으니 풍수는 없는 것이고 그런 묘지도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 누군가 또 책임져야지 되잖아요. 풍수와 유교는 이미 나몰라라 하고 책임질래야 책임질 수도 없는 세상이 왔으니 그럼 누가 책임지느냐 해서 제가 생각, 생각해보니까 일본은 신불이 책임지고 있더라고요. 저도 몇 달 전에 일본 가봤어요. 일본을 사찰을 가면 신도가 꼭 사찰에 있습니다. 거기에 또 백성묘지가 있어요. 불교, 신도, 백성이 삼축을 이뤄서 그 한 권역 가운데 있습니다. 그 삼축이 원도로 책임을 지고 있더라고요. 우리도 한때는 풍수가 책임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우리만의 문화였었고 감히 일본이나 중국은 상상도 못할 만큼 특별한 풍수지리야 그렇게 책임지는 문화가 있었지만 화장하니까 풍수가 할 역할이 없고 유교가 개입할 여지가 없어요. 유풍이 이제는 우리나라에서 하나도 역할할 게 없다고요. 조상 관련. 그런데 일본은 사찰 가면 신도가 있고 또 묘지가 있어요. 그런데 우리 사찰 가면 무교가 없고 백성 묘지는 더더군다나 없어요. 일본 사찰과 우리 사찰 어떤 측면에서 비교하느냐에 따라, 관점에 따라 어마무시한 차이가 있죠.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조상님이에요. 조상님이라는 그 관점. 우리 불교는 조상님을 책임진 역사가 없습니다. 오로지 당신네 식구들 위주로 불교가 움직이고 있어요. 예나 지금이나 같아요. 무소불위 독점입니다. 배려가 없어요. 사부대중? 사부대중. 우리나라 불교는 양반 불교 같아요. 뭐 책임은 안 지면서 거들먹거리고 뒷짐지고 큰 기, 헛기침하고 어, 허세로 꽉 찬 불교 있잖아요. 백성은 안중에도 없죠. 어, 자기네 신도마저 안중에 없습니다. 화장하니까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. 매장할 때는 이 생각이 필요가 없죠. 불교에 신세질 필요도 없으니까 이 생각이 필요가 없어요. 화장하니까 불교의 신세를 지어야지 돼요. 대한민국도, 중국도 그렇고 대한민국도 일본도 그렇고 다 동남북 아시아 다 불교는 주식에서 대장주라는 게 있잖아요. 이 생사의례에서 대장주가 불교이기 때문에 불교의 신세를 안 질 수 없어요. 그런데 어쩔 수 없이 불교도 우리나라 무교를 바보 만드는데 참여했어요. 지금도 불교 바보 만듭니다. 불교가 무교를 바보 만들고 있죠. 무교의식의 거짐을 불교인이 진행하면서도 진짜 할 수 없는 것들도 있어요. 불교가 제 아무리 대장 종교로 하더라도 못하는 게 있습니다. 무교가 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. 조상 관련 의식에서. 이제 와 생각해보니 우리 국민들이 풍수에 맹신하고 유교에 복종하면서 그 시절 불교를 서운하게 했던 측면도 있죠.